주먹 없는 년.
예? 한 번만. 한 번만 더 때려줘.
야, 졌어.
졌대, 졌대, 졌대.
알았다, 내가 왜 그랬는지. 고통이 위안이 된다.
모른 척. 근데 나쁜 놈들이잖아, 그지?
살려줬으니까 잊어라, 내 얼굴.
집중, 집중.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.
됐다.
야, 너 일진이지?
나 평범한 고등학생이야.
담비야.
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?
네가 숨기고 있는 네 모습을 다시 봐야겠어.
걸렸네.
누가 저를 죽이려고 하는데요?
무조건 뛰어. 보고 싶었어, 앨리스.